네, 오늘 영상은 바로 어제 영상에서 언급한 것처럼 히우리민즈가 막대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던 마법사들 중 완다나 닥스가 아닌 로키를 선택했던 이유와 연결되는 내용을 준비해봤는데요. 그 이유는 이런 안다나 닥스가 사용하는 마법이 히우리민즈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특징들과 너무나도 흡사한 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으악! 먼저 닥스 2편의 완다가 카마라 타지를 습격한 장면에 주목해 보면 그 모습이 얼라이어서 매우 흡사한 걸볼수 있고. 완다 비전 당시 완다가 보여줬던 대규모의 현실 조작, 또에어 당시 볼수 있었던 정신 조작도 TVA와 이곳에 속해 있는 모든 요원들의 정신을 조작한 히어리맨 제 방식과 매우 흡사한 걸볼 수도. Three magic lizards, timekeepers created the TVA, and everyone in it, right? including you, including me. I was told that everyone who works at the TVA was created by the timekeepers. That's ridiculous. They're all variants, just like us. They don't know that. <laughs> Works of the TVA. The timekeepers didn't create you, they indicated you from the timeline and erased your memories. In a given space, only the witch that casts the runes can use her magic. In a given space. Only the witch who cast them can use her magic. Thanks for the lesson. 이부분내부에서 마법의 사용을 막는 보안 프로토콜과 매우 흡사한 걸알수있습니다이부분 <laughs> 심지어 완다 비전 당시 완다가 보여줬던 헥스 파워 또한 로키 시즌 2의 이 장면을 통해 얼라이어스를 뜻할 수 있는 몬스터란 단어와 함께 헥스 모먼트라고 적혀있는 걸볼수 있어 완다 헥스 파워가 이러한 얼라이어스와 연결고리를 갖게 될걸 예상해 볼 수도 있었고요. 또가 이런 눈 같은 경우 노이홈 당시 닥스가 사용했던 대규모의 망각 마법 코프코레론 역시 The runes of Kafka The runes of Kafka Oh, it's just a standard s p e l l of forgetting. Won't turn back time but at least people will forget that you were ever Spider-Man. 휴르멘지가 TVA원에게 사용했던 42번 프로토콜과 같은 적용을 하는 걸알수 있고 Full well, t h protocol 42 Is it time? Erase her memories. How would I not remember that? Because he wiped your memories, and he obviously did it more than once. They have to listen to us. This this isn't the first time we've had this conversation, is it? How d i you know? I know about the slipping. 닥스가 도로마모아의 결전에서 보여줬던 타임스톤을 이용한 타임루프와 같은 맥락의 마법이었음을. t h i s is time, endless looped time. 마찬가지로 히어리맨지가 보여줬던 시간을 멈추고 재생하는 건 역시 <laughs> 닥스가 타임스톤을 이용해 보여준 적이 있는 마법이기도 했고요. 심지어 이 완다 같은 경우 히어리맨즈가 관문을 돌파했다고 한 시점과 동일한 작중 러닝타임에 28분 무렵 각성했다는 점이나 닥스 같은 경우도 멀티버스의 빌런이 넘어오는 걸 막는 순간의 사운드가 이 관문을 넘었을 때와 매우 흡사한 점 등을 통해 그 연결고리가 이어질 것을 예상하고 있는데 특히 완다는 원작 코믹스에서 확률과 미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존재로서 하나의 유니버스엔 하나의 존재만 존재할 수 있으며 보편적인 시간의 흐름까지 변화시킬 수 있어 늘 t v 의 관찰 대상이기도 한 넥서스 비잉으로 각성했다는 게 암시된 적도 있기 때문에 t v 를 관리하고 있는 히오리메인지와는 그 연결고리를 더욱 될수 없는 존재라고 볼수 있겠죠. 물론 닥스가 타임스톤을 이용해 약 1,400만 개의 미래에 대해 보고 왔던 것, 또 멀티버스의 다른 나에게 빙의하는 드림워킹의 특징들 또한 과거, 미래, 현재 등 여러 시간대의 자신을 대체하며 그 상황을 직접 겪어볼 수 있는 타임슬립과 유사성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I finally learned to control the times i n 이러니 위해서 이 히우리민지와 닥스 완다의 연결고리는 필연적으로 존재할 것을 예상할 수 있을 듯한데, 서두에서 언급했듯 바로 앞선 영상에선 대를 위해 서로를 희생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닥스나, 두 쌍둥이를 위해서라면 다른 멀티버스에 생길 여파 따위는 전혀 개의치 않았던 완다는 그토록 혼자가 되기 싫었음에도 불구하고 동료와 친구를 위해 본인을 희생하는 길을 택했던 로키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선택을 한걸볼수 있었던 만큼. I <laughs> 이 같은 차이점으로 인해 히우리메인즈가 완다나 닥스 대신 로키를 택하게 된걸 예상할 수 있었고. I know, yeah. 개인적으로는 정복자 항이 히우리메인즈의 과거일 가능성에 대해 주목하고 있다는 점이나. <목소리도> <목소리도> A conqueror. 과거 정복자 칸은 이미 어벤져스와 맞붙은 적이 있다는 걸 표현한 적도 있다는 걸 고려해봤을 땐 You're not the one with the hammer. 히어리 민지가 이 같은 완다나 닥스가 사용하는 마법과 매우 흡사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게 모두 과거의 이들과 싸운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 마법을 과학으로 재현했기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로키 변종 중한 명이었던 클래식 로키의 이 장면을 통해 로키의 마법적 잠재력이 엄청난 건알수 있었지만 이는 일루전에 불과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로키가 이 같은 직조기의 원리에 대해 과학적으로 완전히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이 이러한 마법 구현의 결정적인 실마리가 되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기도 하고요. o how long will it take me to know everything that you know about 아무튼 이러한 설명을 하다보니 히우리 민지가 완다나 닥스의 마법을 과학으로 재해석할 수 있었던 것도 반대로 로키가 히우리 민지의 과학이라고 할수 있는 직조기를 마법으로 재해석할 수 있었던 것도 닥스가 사용했던 타임스톤의 원리와 동일한 타임슬립을 히우리 민지나 로키가 사용할 수 있었던 것도 결국 늘 하는 말처럼 mcu의 과학과 마법이 코스믹 에너지라는 하나의 뿌리로 이어져 있기 때문일 것 The source code that shapes reality. You know what's cooler than magic? Math. The mirror dimension is just geometry. You're great at geometry. You could do geometry. Square to the radius, divide so by pi, plot points along the curve. 또 이러한 인피니티 스톤 또한 코스믹 에너지를 세분화해 결정한 것에 볼까 할 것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는 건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이 코스믹 에너지는 우주를 가득 채우고 있는 여러 빛의 파장을 하나로 모아놓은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는 것처럼 얼마 전 개봉한 더 마블스에서도 여러 빛의 능력을 사용하는 세명의 캐릭터가 빛을 중심으로 힘의 얽히면 상이 발생했던 걸볼 수도 있었던 만큼 이러한 것들이 적중할 가능성은 꽤 높은 편이라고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